자, 9번입니다. 자, SN이 나와 있고 A1 값, A3 값, A5 값 구해달래요. 뭐 이런 건 항상 하죠. SN에서 뭐예요? SN-1을 빼면 AN이다. 뭐 이렇게 될 거고, 그래서 SN이 얼마야? N제곱 더하기 1이고 SN-1이 얼마예요? N에다가 n-1을 대입하시면 되죠. 요거를 빼시면 요게 이제 뭐예요? AN 되는데 위에서 밑에 거 빼면 얼마냐면 2n-1 뭐 이렇게 나옵니다. 그쵸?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보통 이런 친구가 붙어 있으면 사실은 첫 항부터 수열이 안 돼요. 왜냐면 여기서 구한 S1이 얼마예요? 여기다 1 대입하면 2죠. 근데 여기서 구한 A1 값이 얼마예요? 1이란 말이야. 왜 이렇게 차이 나냐면 얘 때문에 차이 나죠. 그럼 우리는 누구를 신뢰합니까? 라고 얘기하면 이 친구를 신뢰하기 때문에 여기에는 항상 기본적으로 뭐라고 붙어 있어요? n이 2 이상이에요. 그럼 A1은 얼마냐? S1로서 여기에 딱 대입한 값 2로 쓰겠다. 그래서 A1은 2, A3은 여기다 대입해주면 돼요. 3 대입하면 5, 그 다음에 A5는 얼마야? 5 대입하면 9, 다 더하시면 7, 9, 16 요렇게 됩니다. 그래서 나중에 합 같은 거 물어볼 때도 그렇고요. 요 친구가 그러니까 S0 값, 원래 이제 의미는 이거죠. S1에서 그러니까 S 여기에서 n에다가 1을 넣으면 S1에서 S0를 갔는데 A1이잖아. 원래 이렇게 같아야 되거든요. S1이나 A1이나 같아야 되는데 요 값이 무슨 값을 가져버리면 첫 항부터 수열이 안 된단 말이죠. 그렇죠? 그래서 그런 부분만 좀 조심하시면 네, 이런 문제는 충분히 푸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뿅.